어.
들어가시고요. 저는 지금 렌타디로 오늘 운세 봐야 돼가지고 하고 계세요.
아, 아, 아니면 저, 저기랑 같이 하실래요? 신디님이랑?
아, 아니요, 아니요. 저, 저는 일단 운세를 봐야 돼서.
아, 그냥 저, 저기서 같이 하시죠. 다른 다른 곳에서.
쟤네 에이케이는 좋아요?
어,
어허.
전 지역을 점령하라.
어때요?
그죠?
그러면은 혁주님은 시, 신디님 <laughs> 쪽으로 가세요. 가서 만납시다, 상대로.
아, 아니 그 혼자 가기 뻘 혼자 가기 뻘쭘해서 같이 하자는 거예요.
아, 저, 저도 그게 없어요.
응? 저도 없어요.
에이, 그럼 이게 아,
얘네 잘한다, 얘네 잘한다, 얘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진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얘들.
저, 저기, 저기, 신디님 쪽이 약간
우리가 공격인 거죠 이거 지금?
쌉, 쌉처럼
어, 어딘데요?
앞에?
몰라요?
물어 물어만
브라보 점령 중이다.
자기,
봐드릴까요?
브라보 밟는 중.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들어와 봐봐.
아, 일단 알았어.
어차피, 어차피 진짜 게임 같이 하고 싶어요, 싶어서 연락하면은 바로 오시거든요.
브라보 시간. 기다, 기다.
오케이 오케이.
방 안에, 방, 방 안에.
나 오늘 빨리
잘하다.
아,
근데 사포를 할 줄 아는 애들이야.
아 미친 홀.
어디야 직진이?
아닙니다. 저 그러면
아 죽었어 죽었어.
가봐.
따라갈게요.
홀이었어?
아 죽었어 죽었어.
아, 자, 아 죽었다고.
씨발에.
아, 벌써
바로.
씨발에.
갔구나.
알았다.
아, 내일 시험이기도 하고.
아, 왼쪽 볼게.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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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깜.
그러면
브라보 거의 다
일단 그럼
득점, 득점 받으시고요.
먹었는데? 저 알파감.
들어가보겠습니다.
수영은 가야 돼요.
브라보 밟아주셈.
브라보. 다 죽었구나.
브라보 밟아주세요. 알파 밟음.
어! 쉣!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브라보 먹, 못 먹음?
못 먹음. 아, 다섯 명 다 왔어.
야, 알파, 알파 두 칸째, 알파 두 칸.
다섯 명.
뭐라고? 뭐, 뭐라고?
브라보, 그냥 브라보가 알파 오지마.
아, 아니, 스폰을 이렇게 이따구로 만들었어, 누가?
놈들 거의 끝장냈다. 마무리해.
알파 먹었어, 알파 먹었어.
미쳤네.
이제 브라보만 가면 돼.
근데 쟤만 잘하니.
얘네 알파 늦게 왔거든? 지금 브라보 비었어, 거의 다.
목숨이 거의 안 남았다.
못해, 얘네 못해.
조심해.
어, 브라보 좀 밟아.
아씨 브라보 있는데?
지금.
<laughs> 뭘 비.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아니, 그니까, 여기가 많이,
세 명 홀에서.
브라보 확보.
많이 없다고.
적에게 남은 목숨이 없다. 가서 끝내.
아, 봐줘, 브로기니. 빠져줘.
어디, 어디. 나 아직 방쪽 바, 바, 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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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니.
이야!
브라보 확보 완료. 아군이 우세하다.
거점을 밟으십시오, 여러분. 킬 안 하고.
잘했다, 씨아이에이. 꼭 승리하고 돌아와라.
어디,
<laughs> 브로기님, 우리 창피합니다.
수고하다.
<laughs>
수고하다.
아니 여러분들 지금 제가 거점 밟아도 이겼거든요.
아, 저도 창피해요.
아, 이 사람들 어이가 없네.
방어 방어 방어. 둘 다 막아 둘 다.
아니 지금 나보다 밑에 있는 사람들 다 조용히 하세요.
적에게 지역을 뺏기지 마라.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세라니만 나한테 뭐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갑니다.
아, 제가 막아, 잘 막아줬잖아요. 너무하시네.
아, 뭔 소리예요. 내가 지금 캐리도
브라보 잃는 중.
밀리는 중.
해가지고.
브라보 밀리는 중.
A 없어, A 없어.
우리가 이기고 있다.
브라보 한 명 더. 들어왔어. 돌파 한 명 더.
나 삥 들어가야지.
브라보 한 명 더.
나 지치님 따라가야지.
나이, 나이스 직진이?
홀 다 잡아.
브라보 근데 아무도 안 밟잖아. 브라보 아무도 안 밟잖아. 아니 브라보를 아무도 안 밟아.
적이 브라보를 확보했다. 놈들이 몰려온다. 마지막 지역 사수해.
브라보 안 밟고 뭐 하세요, 여러분?
A, A라고 밟아. A 막아, A 막아. A 막아.
뭐해 뭐해.
A 막아요. A 막아.
아니 킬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들.
키, 키뮤세, 킬무세, 킬무세.
미아를 다 빠져봐.
게임 게임 룰 모르시네.
미아 다 빠져봐. 지금 미드 많은데? 빠져봐.
킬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야?
왼쪽으로 왔다 이거. 왼쪽으로 왔어.
알파 이동 중.
왼쪽 왔다고?
다 왔어.
여기 같이 가자. 앞에 그것만 잡아줘.
적 첩보기가 온다.
거점 컷. 뭐야? 아, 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다 왔어 다 왔어.
알파 방어 중.
거점, 어 거점 개 많다.
거점 눌러. 포격 써줄게, 포격 써줄게. 가. 가.
나이스. 잘 들어갔다. A 누가 좀 밟아줄래요 거점?
안 밟아도 돼, 안 밟아도 돼.
A 거점 하나만 없다.
아니 이거 이거, 이거 깎아야지. 이거 밟아서 깎, 깎는 거야. 이거
거점 하나만 더 밟기. 잠깐만. 잘 막아.
내가 A long 볼게. 내가 long 볼게. 내가 long 볼게.
아,
밟는다.
알파를 잃고 있다.
이렇게 안 봐.
한번 다운 해볼까?
알파를 방어한다.
블로기님 기다려.
응, 나 교전 중. 아 뭐야. 아 여기 있었구나.
놈들 목숨이 거의 끝났다.
분수대 위에.
마무리해. 적 첩보기가 온다.
와, 여기도 올라가 있어. 그 앞에 뒤에서 맞던데? 잘 봐.
제가 long 볼게, long, long. 아, 약간 알, 알파, 알파, 알파 정면 볼게.
아 이거 할게 진짜 여기.
센텍스 빠지고,
목숨이 별로 없다. 조심해. 적에게 남은 목숨이 없다.
아니 오른쪽 돈다. 오른쪽. 오른쪽에서 와요. 뒤조심해.
야, 여기 막았어 정면. 아무도.
남은 목숨이 없다. 마지막까지 싸워.
잡았고.
우리 리스폰 없대. 이제 죽으면 안 돼.
아, 좀, 존버, 존버, 존버.
아니야, 쟤네 두 명 남았어. 두 명 남았어.
저만 남았어, 존버.
오케이 쟤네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쓸어 쓸어.
존버, 존버.
하나
마지막 놈을
한 명 한 명.
컷이고, 여기,
처리해.
학원 학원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발소리. 아닌가?
핑 찍은 데 마지막으로 보여.
여기네 여기네. 나, 내 시체.
데스크 데스크 쪽.
이제 시간이 없다, 씨아이에이.
사냥 가자.
상대 나갔는데?
몰라 몰라. 근데
중인 것 같은데? 방 안에 방 안에 좀 본 것 같아.
나이스.
잘했다 씨아이에이.
한 판 더 남았어요.
꼭 승리하고 돌아와라.
상대 나갔어.
저 나가도 들어와죠. 저 나. 아직 들어와.
뭐야, 진짜. 또 상대야?
어 난입 난입 됐잖아 지금.
오, 역시 엠피파이브.
이야.
진영을 전환한다.
공연 안 뜨나?
엠피파이브 빨리 올리고 싶다. 가자.
아 근데 칼로를 더 먼저 먼저 말렙 찍을 것 같지? <laughs>
<laughs> 갈러요?
적 지역을 모두 점령해.
일 킬만 나오면 공일임.
오케이.
센텍스 하나 던지고. 제가 왼쪽 볼게요. 왼쪽.
아군이 우세하다.
오른쪽 다 봐주세요.
또 한명 컷.
뭐야, D. 컷. 하나 더, 하나 더.
브라보 점령한다.
어, 보라 밟아. 밟아, 밟아. 왼쪽으로 왔다.
계란이 오른쪽 조심.
필드마이크 작동 개시.
유에이비.
아,
적이 브라보 지역을 점령한다. 적 첩보기가 온다.
아, 첩보기.
브라보를 확보했다.
브라보 먹었네.
침투해.
알파 가면 되네.
처리 완료.
나가 달려.
적 첩보기 다수 발견.
오, 지진이.
방, 방, 방 안에 있어요.
아, 이게.
와, 왼쪽.
공격 뛰었어. 같이 하자. 하자 미래 하나님 왼쪽 보면서.
네, 들어와요, 들어와요.
처리했다.
디버, 디버게 제가.
렐라님.
네.
레타디 가시고.
보고.
오호.
알파 점령 중.
잘 나와서 그런지.
아, 트로피, 트로피.
라이프 라이프
아, 트로피.
내 죽은 데 다섯 명 다 있어.
적 목숨이 거의 안 남았다.
오. 이제 저기서
놈들이 알파를 점령한다. 모든 지역을 차지했다.
파티 나겠지.
일단 불고.